예, 오늘은 단, 단거리가 아닌 장거리 석궁을 만들 건데요. 일단 이렇게 나무젓가락 두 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걸로 연결해요.
그건 우연히 일어난 사고였지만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 연결은 자기 마음대로 해야 되지만 균형이 맞게 해야 돼요.
체육관 내쫓지 말아달라고 사정하던 아빠한테
잠시만요.
우리가
어이씨, 진짜 이거 잘 안 돼요. 일단은 이거 잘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십, 십자가 모양으로 놓은 다음에 이거를 먼저 여기 부분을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번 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한번 돌려주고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를 한 번 더 돌려주고 이렇게 합시다. 그리고 이렇게 간격, 간격이 가끔씩 흐트러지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주고 돌릴 수 있는 대로 최대한 이런 방식으로 돌립니다. 한 일곱 번 횟수 정도에서 끝나고 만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맞춰줍시다. 그리고 만약에 흐트러진다, 하기 싫다, 귀찮다 하면 바로 이 접착용 테이프를 가-, 사용하는 거예요. 이 테이프를 이렇게 한번 감아준 다음 또 감아주면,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십자가 모양이 완성되고 여기를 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줍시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 여기를 묶어 줍시다.
그 친구도 다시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면 일단은 이렇게 양쪽 전부를 묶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그리고 반대쪽도 이걸로 여기를 이렇게 끝까지 묶어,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묶어주면
좀 못했지만 정시대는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런 모습이 돼요. 이제 거의 완성이 됐어요. 거의예요, 거의.
그리고 만약에 엉켰으면 이렇게 한번 넘겨주시고 이런 식으로 펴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야 돼요. 이런 식이 되면 이걸 또 여기 붙여줍시다. 붙여주거나 안 붙여줘도 되는데 저 일단 안 붙일게요. 그리고 이 테이프를, 저는 가위가 없어서 이빨로 합니다. 이거를 여기에다가 붙여주고, 만약에 모자라다 싶으면 한 번 더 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면 완성됩니다.
게 있어서 정말 그렇습니다.
채 만드는 법.
아내인 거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소중한 분이신데 한번 뵙고 싶습니다. 상처를 모르는 직접 뵙는 것보다 더
나무 이 두 개만 있으면 무시무시한 무기가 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를 잘라냅니다. 이런 식으로. 뭐 꼭 이런 식으로 안 잘라도 되지만요. 그리고 커터칼을 준비합니다. 커터칼을 준비하고 이걸 날카롭게 갑니다. 힘들긴 하죠. 자, 이제 거의 다 했어요.
뚱뚱하신데요? 그냥 뵙고 싶어서 왔어요.
됐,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뾰족해지고 여기를 이렇게 하면
이건요, 저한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장거리 석궁이 됩니다.
사실 저희 아빠 돌아가시고
자, 이런 식으로 발사를 하면,
그 뒷후에 만난.
잠시만요. 제대로 이거에 주의할 점은요, 테이프를 제대로